님도 못했잖아요. 크크크크. 근데 그거 알아요? 마지막에 못한 사람이 기억되는 거?
시작합니다.
디바인은 국밥이죠? 성기사 국밥이죠? 이거 랜덤 돌려버리고, 풀라는 공속과 공격력 너무 국밥, 쿨링원도 국밥, 국밥.
이번 경기도
곧 전투 지역이 개방됩니다.
뭐야 왜 이래. 아, 또 걸렸다. 빠른 최적. 어차피 이거 뜨면은 게임 못합니다. 아, 쿨감, 솔라, 배달 레온이나 할까? 아, 제발 나 드론 먹어야 돼. 드론 먹고 돈 챙겨야 되는데.
같은 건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, 잠수 타는 거 못 봄.
낚일 줄 알았. 페널리스트를 얕보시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잘 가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운이 좋아. 운 좋게 피했네. 더블유 지정 좀 하고 가자.
어이,
이사라 뭐하냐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너가 간 게 문제 아니야. 왜 날 핑을 찍어. 늦게 들어온 건 죄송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이게 죽을 거 같니?
얕보지.
내꺼! <laughs> 언제 오냐 시셀라? 이 쌍놈아. 야, 언제 와! <laughs> 당한 대로 갚아주는 건가?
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세상에 이렇게나 발전하다니.
아니, 이건 와줬어야지.
혼내주세요.
죽어 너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이스. 이러면은 상대 드론 아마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확률로 살아있을 거임.
얕보지 않아.
드론 스틸 못 참지. 들깨랑 이거까지 먹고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자살하면 되겠다. 솔라, 빠른 솔라 가져. 응, 안 죽어줄 거야? <laughs> 안 되징. 아, 솔라 누가 샀어!
혼내주세요.
뭐 어쩌지? 계획이 다 틀어졌는데? 씨씨가 많나? 씨씨가 많으니까 일단은 방해효과 사고, 쿨다운 사고, 궁, 궁 셔틀이라도 하자고요. 궁 셔틀하고, 궁은 저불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? 저불 있다가 띄우고, 키노아 찾아. 그렇지. 이러면 쿨감 이제 오십 되거든요? 수증 레온으로 가야겠다. 궁딜이 퍼스증 앵간 받을 것 같은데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프로미넌스까지? 이건 좀 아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틴달, 미브. 아, 무기는 그거 나오면 좋겠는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퍼스증 무기? 그거 없나? 애매하다. 이거를 스증이라고 부르기도 애매하고. 흑팽 한 번 더?
망치였다.
그래.
궁으로 먹어! 궁이 퍼딜이라 유리합니다.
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
오.
내가 못 먹었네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컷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스증 레온입니다. 궁딜이 좀 세요.
급속 나쁘지 않아.
야, 끌어버리기. <laughs> 배달 레온 성공.
전장을 누비고
궁쿨 십, <laughs> 궁쿨 십칠 초네요. 쿨 더 돌리고 또 해야겠다. 여기서 약간 강태공 마냥 여기서 뽑아 먹어야겠다. <laughs> 낚시해야지. 안녕.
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.
<laughs> 한 번 더 해야지. 십칠 초.
쉴 틈은 중요해.
좀만 기다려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? 안 되는데, 안 되는데, 안 되는데, 안 되는데, 안 되는데, 이렇게 시시하게 당해주면 안 되는데.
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지금인가? 야.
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십오 초만 또 기다려봐. 계속 뽑아 먹어! 어? 그냥 무한으로 뽑아 먹을 수 있다고. 아, 게임 끝났겠는데, 근데 곧? 잠깐만.
찾아보십시오.
사, 사 초만 기다려. 아, 끝났어.
생존자가
하나만 더 뽑아줄게요. 아, 궁이 안 나가. 레온도 재밌다, 역시. 쿨감 가니까 꿀재밌네. W 씌워주지. 방금 W, <laughs> W 누가 씌워달라고 말했는데 저 W 기본 설정을 자신한테 쓰는 걸로 해놔서 팀원한테 못 씁니다. 이기적인 레온이라 못 씀. 레온! 좀 더 가자. <laughs> 레온 W 따로 설정돼요. 그러니까 그냥 W 썼을 때 자신한테만 써주게 할 수 있고, 아니면 선택해서 쓸 수 있고, 뭐 그런 식으로.
시작합니다.
아예 스증년 가겠습니다. <laughs> 스증 쿨감년 가야지. 드프에 백우선. 와, 완벽하다 그냥 이거.
곧 전투 지역이 개방됩니다.
이러고 이제 W는 평타 평타가 하는 거니까 Q선마 그리고 큐이더블유 선수로 그렇게 해보자. 와, 야, 스증이니까 확실히 딜 센데? 드론 먹기 최적화됨.
이런 걸 원한 거야?
가자. 아, 이게 안 돼. 이거 버그 아닌가. 너무 아쉬운데 이거? 어, 어? 실팩 있습니다.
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힐팩 하나 더 드시고.
더블 킬.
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.
잡았다 이거. 실비아가 해줄 거야 아마. 그렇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나이스. 나이스. 여기서 쿠팡 한번 갑니다. いきます.
잠시 후 중앙지역이 개방됩니다.
헤. 하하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솔라 사야 돼. 그리고 이번에는 프로스트 팽. 그리고 키노아를 뽑아야 되니까 일단 키노아부터. 아... 아닌가? 근데 키노아는 그렇게 안 중요한가?
엘리베이터 같은 건가?
푸팽은 솔직히 안 가도 돼. 여레스트도 쓸만해서.
생존자가
일로 오셈. <laughs> 아, 근데 우리 팀이 없네. 배달이 왔는데 집에 사람이 없네. 어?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전능자 나이스. 아니죠. 배달할 때는 요즘 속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블루로 딜 넣는 것보다 제사장을 가가지고 좀 더 많이 빠르게 배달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요? 이런 데 숨어있다가 하면 되겠다. 가자! 어디가.
적을 제압했습니다.
이히.
누군가가 연쇄 처치
<laughs> 아이솔 너로 정했다. 한 명만 고르죠, 한 명만.
너와 같은 처지겠지.
배달, 어? 여러, 여러 개 해가지고, 어? 하는 거보다 요즘은 그 뭐야, 배달의 민족, 그 뭐라고 하지? 한 집에 한 번씩. 그 배민원이라고 하나?
나약한 정신 수영에서도
한 개라도 정확히 배달하도록 합시다. 에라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씨, 왜 이렇게 세?
누군가가 연쇄
물속에서는 누구에게도 지지 않아.
자, 배달 들어갑니. 빼먹은 거 아닙니다. 어, 각인가? 자, 배달 갑시다!
배달의 민족 주문.
사 인 배달입니다! 난 할 거 다 했음. 알아서 하세요.
생존자가
이러고 진다고? 뭐해, 울팀!
생존자가 사망.
이건 나는 잘못 없다, 진짜. 울팀이, 울팀이 오바다, 이건. 갑자기 여기서 삼 대 사를 걸어버린다? 여기서 또 배달의 민족고? 으! 아, 미안해요!
이거 이거 잡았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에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주문은 이따 하 배달하고. 어, 일단 일단 막은 거 나이스. 이거 못 잘라 먹나? 어, 된다. 이거 된다 된다.
거예요. 바빠 보이네.
돼요! 여기잖아.
빨리 끝내.
어, mon다 mon다. 도망가자. 아, 메그 온다. 아으. 못 사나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! 야, 이거 했다 이거. 궁 다 뺐어. 궁 다 뺐어. 메그 궁 못 맞춰서 이거 궁쿨 개 길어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렇지, 메그 잘라주고.
여기가 날 차지한다. 진짜
난 여기서 시간만 끌어주면
난 복수하러 나쁘지 않아.
흐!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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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실비아니 한 번만 박아봐요. 저 궁 있는데. 와, 지나갑니다. 아, 뭐해 실비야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.
<laughs> 오래 걸리네 잡는데 꽤. 아이솔 솔라는 뭐지? 상대방의 살래가 없긴 하네. 이게 메그가 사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좀 아껴버렸네. 우리 팀 이길 것 같은데? 여기서 잘리지만 않으면? 코발트 타이밍 좋고. 지금 보스는 뺏겼지만 두 개 먹고 있고. 각이다 이거 각이다 이거 각이다. 배달의 민족 갑니다. 아, 나 아니 이걸 에어본을 맞냐. 나 뭐하니.
생존자가
아, 왜 일로 가죠? 아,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니 이거 안, 아니 이거 안 좋은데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거, 이거 님 죽으면 게임 끝나는데요?
더블 킬.
이제 죽으면 안 되는데요? 님 죽으면 안 됨. 절대 안 됨. 절대 안 됨. 절대 안 됨. 어? 아니 뭐해?
엘리베이터 같은 건가?
아!
사망했습니다.
뭐해?
실험을 종료합니다.
<laughs> 아니 넘던가 벽을. 아니 heal pack을 빨리 먹던가. 뭐 하는 거야. 그럴 수 있지. 아, 근데 이거는 이거는 근데 내가 운이 너무 없었어. 아이템이랑 infusion 운이 너무 없었어. 님도 못했잖아요. 크크크크. 근데 그거 알아요? 마지막에 못한 사람이 기억되는 거? 내 플레이는 아무도 못 봤을걸? 우리 시청자들이야 우리 내 시선으로 봤으니까 내가 못해 보인 거지. 나랑 같이 한 팀은 몰라.